성년후견 제도의 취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정 전 민법의 경우에는요, 2013년 여름까지, 6월 달까지입니다. 이때까지는 일정한 요건 하에, 자, 금치산, 한정치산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옛날 말인데 지금은 없죠? 금치산, 한정치산 제도를 운영하였으나 위 용어, 요런 용어들이 부정적인 의미로 통용이 되었고요. 본인의 의사와 장애의 정도에 대한 섬세한 고려 없이 행위 능력을 획일적으로 제한하여 사회적 편견을 많이 일으켰어요. 어우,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그냥 낙인 효과죠. 낙인 효과. 이렇게 많이 하니까 문제가 됐어요. 보호의 대상을 재산적 법률행위로 제한함으로써 복리에 관한 다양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할 수 없는 등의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보호가 필요한 만 19세 이상의 성년자의 존엄성에 비추어 그의 의사, 본인의 의사와 능력을 최대한 적극적으로 고려하면서 재산상 행위뿐만 아니라 치료, 요양 등 신상에 관한 복리에 관한 폭넓고 효율적인 보호를 제공할 수 있는 성년후견 제도가 요 날짜부터, 요 날짜 전까지 2013년 6월 30일까지는 요 제도가 있었고요. 요 날짜부터는 성년후견 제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금치산, 한정치산 제도를 2013년 6월 말일자로 없애면서 유예기간을 5년으로 뒀어요. 그럼 5년 더 하면 언제예요? 2018년 6월 30일까지죠. 이때까지만 기존의 금치산, 한정치산 선고의 효력을 5년 유예를 시켜줬는데, 그래서 기존의 자들은 그때까지 5년의 유예기간 동안은 금치산, 한정치산 효력은 있었는데 이미 지났죠. 현재는 2018년 6월 30일이 훌쩍 지났기 때문에 더 이상은 지금도 그렇고요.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금치산, 한정치산자는 없습니다. 성년후견 제도로 이제는 비로소 다 통합이 되어버렸어요. 현행 성년후견 제도를 큰 틀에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사실 이게 다고요. 나머지는 살을 붙이는 작업입니다. 성년후견, 본인의 행위 능력, 본인 그 제약이 있는 사람, 원칙적으로 행위 능력이 없습니다. 마치 미성년자와 똑같아요. 다만 가정법원은 취소할 수 없는 피성년 후견인의 법률행위 범위를 정할 수 있고, 일상품의 구입 등 일상생활에 필요하고 그 대가가 과도하지 않은 법률행위는 취소할 수 없습니다. 후견인과 그 대리권, 보호해주는 사람, 성년후견인은 필수적이고요. 가정법원이 직권으로 선임을 합니다. 성년후견인은 포괄적인 법정 대리, 마치 부모와 같아요. 다만 가정법원은 위 법정 대리권의 범위 및 피성년 후견인의 신상에 관하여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의 범위를 정할 수 있습니다. 법원이 많이 개입을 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한정후견도 마찬가지로 법률의 규정에 의한 우리 근거가 있어요. 근데 한정후견은 여기 큰 차이점은 뭐냐면 이 본인, 그 피한정 후견인이라고 합니다. 제약이 있는 사람. 이분이 행위 능력이 없는 건 아닙니다. 행위 능력이 있어요. 행위 능력자입니다. 이게 큰 차이점이 있어요. 다만 가정법원이 한정 후견인의 동의를 받아야 하는 행위의 범위를 정함으로써 제한될 수 있는 겁니다. 행위 능력이 본인이 있지만 어떤 제한된 행위는요, 본인한테 완전하게 할 수 있는 사적 자치가 불가능하고요. 한정 후견인의 동의를 받아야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일상품 구입 같은 경우에는 법률행위를 실수할 수 없어요. 이런 것들은 과도하지 않으니까 넘어가는 겁니다. 한정 후견인은 필수적이고요. 가정법원이 또 직권으로 선임합니다. 가정법원이 후견인의 동의를 받도록 규정한 행위에 대하여는 취소가 가능한 거예요. 동의를 받아서 피한정 후견인이 해야 되는데 한정 후견인의 동의 없이 하면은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가정법원은 한정 후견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하는 심판을 할 수 있고 그 범위 내에서 대리권이 존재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특정 후견. 사실 요 두 가지에 비해서 이용 빈도는 드물지만 그래도 제도가 있다는 거. 특정 후견은 피특정 후견인이요. 행위 능력이 아무것도 제한되는 게 없습니다. 근데 뭐냐? 특정 후견인의 선임은 임의적이에요. 필수적은 아닙니다. 가정법원이 기간이나 범위를 정하여 대리권을 수여하고요. 수여 심판을 하면 그 범위 내에서만 대리권이 존재한다. 사실 이거는 정신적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 결여. 그냥 이거는 그냥 결여. 자, 이건 뭐냐 하면 잘 없어요. 사건량이 별로 없습니다. 실무적으로. 일반적으로는 괜찮은데 특정 업무에 대해서 예를 들어 부동산 거래, 금융거래, 특정 업무에 대해서만 좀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 거죠. 후견을 요하는 겁니다. 이때 그 업무에 대해서만 후견인을 선임할 수 있는 게 특정 후견 제도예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임의 후견. 이거는 당사자 간의 우리 후견 저기 사유에 의해서 되는 겁니다. 후견 계약에 의해서 성립이 되는 거예요. 당연히 행위 능력이 제한되지 않아요. 이거 좀 이따 보겠지만 멀쩡한 상태에서 임의 후견 계약을 해두는 거예요. 후견 계약에 의해서 정한다. 좀 이따가 제가 비유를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